그러면 시작해볼게 나의 옷방 신발장 페이보릿을 한번 찍어볼 거야 다들 정리하는 팁을 많이 물어보더라고 계절별로도 하고 막 색깔별로도 하고 하잖아 나는 옷 종류별로 정리를 많이 하는 편이야 음. 음. 상이면상이 바지면 바지 이렇게 어 맞아 첫 번째 구역 이게 뭐냐면 내가 투피스를 되게 좋아한단 말이야 세트로 있는 수트나 투피스 요런 스위드 자켓. 이런 애들을 정리를 해놨어. 이거 이번에 새로 산 거야. 투피스 예쁜 게 맞아. 되게 많고, 음. 약간 내 체형에 어울리는 옷들이 음. 많아가지고. 그냥 너 스타일인데? 그래서 약간 이렇게. 아, 음. 돈값 <laughs> 사실 내가 막 그렇게 수트 이런 거, 자켓. 이런 게 그렇게 잘 어울리는 편이 아니야. 음. 직선적으로 떨어지는 느낌의 옷들이 음. 별로 안 어울려서 잘안 입긴 하는데 이제 가끔씩 입을 때는 음. 화사한 톤이라든지 예쁘다. 파스텔 이런 음. 수트들좀 자주 입기도 하고 수트 같은 것도 있고 내가 좀 좋아하는 스타일이 이런 거야. 알지. 어, 러플 장식, 음. 프릴 장식 이런 맞아. 거 있고 리본도 있고 이런 게내 체형이랑 좀잘 어울. 음. 려아 이거는 일본 오사카 여행 갔을 때 <laughs> 음. 로고를 음. 찍어서 올렸다. 꽤나 된 거네, 그러면은. <laughs> 그렇지. 얘도 오드원 아웃에서 샀었어. 음, 그거는 허리 안 커? 이것도 수선을 했어. 아, <laughs> 허리 음. 크더라도 되게 욕심나는 디자인 같은 거는 그냥 사가지고 음. 그냥 어쩔 수 없이 귀찮지만. 허리는 수선을 해서 입기도 하지. 그리고 진짜 내가 오드워나우 투피스 거의 막 수집가처럼. 그거 진짜 알지? 이거 진짜 잘 어울려. 이런 보라색도 너무 예쁘고. 그리고 이것도 되게 좋아하는 거. 이거 핑크. <laughs> 어, 맞아, 맞아. 진짜 예뻐. 다오드워나 그러니까. 진로 그러니까. <laughs> 어, 투피스 맛집이야, 이가 이런 거 입을 때 그냥 나는 운동화에다가 많이 미치. 사랑스러운 느낌이 있기 때문에. 음. 신발까지 막 구두 신고 이러면 오히려 되게 촌스럽잖아 맞아 그래가지고 그냥 깔끔하게 운동화 신어주는 거 좋아하고 트위드 자켓은 이런 거 예전에 되게 이런 트위드 자켓 좋아했는데 내가 요즘에 다시 좀 스타일이 바뀌어가지고 이런 음. 거를 자주 잘안 입어 음. 약간 요즘엔 쿨한 스타일 좋아해 <laughs> 바지걸이가 되게 유용한데 그러니까 그거 어디서 산 거야? 텐바이텐이나 음. 쿠팡이나 이런데 바지걸이 행거 검색하면 요즘에 이렇게 많이 나와 아끼로 할수 있고 이렇게 쉽게 그냥 꺼냈다가 걸어 자주 입는 거 그냥 여기다가 꺼내서 걸어두기도 하고 잘안 입는 거는 이렇게 구석에다가 넣어놨어 정리 팁을 진짜 많이 물어봤는데 음. 나는 옷 개는 거를 진짜 귀찮아해 음 그런 것 같아 응. 음. <laughs> 근데 개는 게 어려워 새겨지고 어, 그래서 앵간 하면은 그냥 걸자 어? 최대한 걸자 음. 그래가지고 이제 다 나는 옷방이 다한거야 요즘에 자주 입는 바지들 일단은 요거 자라 맘스진이야 허리선 이 위로 위치해 있는 이런 하이웨스트 타입 바지나 치마를 되게 좋아하고 롤업해서 입었을 때 음. 되게 귀여운 청바지 좋아해 뒤에도 보여줄 수 있어? 뒤에는 이렇게 생겼어 음. 색깔이 되게 휘뚜루 받뚜루 음. 그러니까. 그냥 다 잘라 음. 매치할 수 있는 그런 예쁜 청색이고 음. 나는 같은 디자인이더라도 마음에 드는 거 있으면 색깔 여러 가지 사기도 하거든 음. 요거는 좀더 연한 연청? 요런 연청은 여름에도 그냥 신어도 다리 노출하기 부담스러울 때 내가 스키니진 살때 자주 음. 사는 쇼핑몰이 플라이 모델 허리 사이즈 되게 작은 거 많이 나오고 음. 음. 좀 가성비 진짜 좋아 스키니인 듯 약간 일자핏 음. 입었을 때 힙업을 좀딱 시켜주면서 얘는 딱반하이 그게 빼서 입었을 때도 예쁘고 음. 넣어서 입었을 때도 예쁘고 스키니지는 원래 평소에 잘안 입는데 맞아. 봄에 좀 블라우스랑 잘 매치하게 되는 음. 것 같아 이런 것 그리고 이게 중요한 게이 엉덩이 뒷주머니가 조금 위에 달려 있어 그래서 오. 좀 아. 힙업이 더되고거요 어. 진짜 꿀팁이다. 진짜 어. 이 주머니 위치를 좀잘 보는 것도 중요해. 특히 어. 청바지 살 때는 엉덩이 아래 달려 있으면 사고야. <laughs> 이거는 내가 되게. 영상에서도 자주 입고 어나 자라 맘스진이랑 비슷한 그런 핏이고 롤업해도 예쁘고 안 접어 입어도 예뻐 컨버스 워커에 입어도 약간 되게 힙해 보여 아, 뒷모습도 아, 보여줘 그것도 뒷모습 얘도 군대 귀가 <laughs> 저 뭐, 그 위에다 주황색 이 너무 귀엽다 해택? 음. 어, 너희 되게 디테일 변태구나. 아, 이거 좀 반응 좋았던 건데. 이게 뒷밴딩이야. 그니까. 러 뒤에가 울어가지고, 이런 뒷밴딩을 좀 싫어하시는 분들이 음. 꽤 있더라고, 생각보다. 근데 나는, 어. 나는 선택지가 없어서, 음. 차라리 허리 클 바에 이렇게. 음. 밴딩으로 편하게 입는 걸또 좋아하기도 해. 근데 뒷밴딩 좋다. 그치. 아니면 슬랙스는 너무 크게 나와. 아무튼 이런 것도 이제 음. 봄에 되게 이제 좀, 어른미 연출하고 싶을 때. 그치. 블라우스 이렇게 빵 이렇게 한거를 아니면은 셔츠 그냥 깔끔하게 떨어지는 맞아, 거 맞아. 이렇게 맞아. 딱 입어도 어 되게 어. 그 손은 뭐야 혹시? <laughs> 예쁘다. 어. 근데 이제 여기서 중요한 거 뭐야? 음. 음. 여기서 이제 가방이랑 신발을 망쳐버리면 어, 큰일. 맞아. 맞아. 그것도 이제 사고야. <laughs> 큰 사고네. 실패 없이 성공하려고 음. 하면은 스니커즈. 음. 그냥 하얀 단화 이런 맞아, 거 신어도 예쁘고 맞아. 가방도 그냥 미니백 이런 것도 음. 예쁘고 아무튼 잘 해봐. 츄리님처럼 <laughs> 보이기도 하고, 슬랙스처럼 보이기도 하고. 그거 어, 내가 탐난다. 요거는 이제 너네가 또 보는 눈이 있지. 요거도 어, 비싼 저기. 거야. 어. <laughs> 어쩐지. 비싼 게또 이쁘긴 해. 너그 디테일이 너무 예뻐. 응. 역시. 그러게. 너무 잘 알아봐. 너무 예뻐. 이렇게 옆 라인이 이렇게 돼 있어. 이런 니트. 어, 진짜, 진짜 예뻐. 예뻐. 니트랑 좋다, 같이. 좋다. 응. 이렇게 매치해서 입으면 겨울에 되게. 약간 포근해 보이고 네. 여기는 다 코트류 정리해놨고 앞쪽에는 겨울 코트고 뒤에는 다좀 트렌치 코트 이런 건데 음. 내가 코트도 되게 좋아해 짧은 코트들 중에서 또 좋아하는 거 보여주자면 요것도 <laughs> 요거 진짜 티트가. 자주 입더라 응, 사고서 은근히 되게 자주 입게 된 편하게 걸치기 좋고 그러니까. 되게 가볍고 음. 엄청 가볍고 얇은데 따뜻해 나는 이런 거볼때 단추 보는데 나도 응, 단추가 귀여워 어. 단추가 귀여워 코트 소개 영상에서 그래서 음. 열심히 소개를 했었지 다들 공감하겠지만 아우터 특히 겨울 음. 아우터는 음. 좀가격대 있는 게 맞아. 브랜드 있거나 가격대 있는 거를 사는 게 오래 있고 후회를 안해 나중에 음. 그리고 요것도 아 진짜 제 음. 가을이나 음. 뭐 초봄 이럴 때 간절기용으로 입기 좋은 자켓이고 음. 내가 딱 좋아하는 스타일이야 짧은 치마랑 같이 입으면 되게 귀엽고 슬랙스랑 입어도 예쁘고 그니까 그리고 겨울 코트 <laughs> 내가 좋아하는 게 너무 많아 제일 최근에 구매했던 것 중에 <laughs> 좀 마음에 드는 게 요거야 코트가 어울리는 스타일이 한정적인데 맞아, 맞아. 이거는 딱 그런 한정적인 느낌이 없어 지금 한번 걸쳐볼까? 엄청 커보이지도 않는다. 너무 딱 떨어져서 예쁘다. 그러게. 안에 되게 그냥 예쁜 원피스 입고 입어도 예쁘고, 음. 바지 위에 입어도 예쁘고. 진짜. 무슨 카드지? <laughs> 어, 나 주유카드가 여기 있지? 코트가 뜨지 않네, 두꺼운데도. 그러게. 단추도 예쁘고. 이게 또, 이게 또 다양한 스타일이 가능하지 오, 참 귀엽다, 야. 그러니까. 이렇게 해가지고, 이런, <laughs> 이런 거 예쁘다. 나는 이런 거 좋아. 나도, 야, 이거 너무 예쁘다. 너무 귀엽다. 메탈메탈 <laughs> 만나인 메탈 은하철도 보고. <laughs> 우리 입고 뭐? 아니잖아. <laughs> 엄청 커 보이지가 않아. 그러니까, 너무 신기해, 아, 아까 봤을 그게. 때는 어. 커보는데 네. 막상 입으면 또 이제 핏이 그러니까. 딱 괜찮지. 그리고 또 내가 되게 좋아하는 코트가 있는데 이것은 바로 아이고 아, 알지. 릴바이피입니다. 이 색깔이 진짜 예뻐. 하늘색, 잿빛, <laughs> 먼지. 그래. 먼지 같긴 한데. 어, 약간 더스티 블루. 어 더스티 블루네 어, 어, 그래, 그래. 흔한 색이 아니네. 응. 뭔가 차분해 보여. 허리 끈을 묶고 입는 게 진짜 예뻐. 이렇게 응. 해가지고. 잘 맞아. 그러니까. 어, 이 포인트가 진짜 예뻐. 음. 이 트렌치 코트처럼 뒤에 이렇게 케이프 디테일이 있거든. 딱 여기에 나는 되게 좋아했던 음. 조합 그어 조합 세트 항상 이 코트 입을 때 드는 가방. 음. 갑자기, 갑자기 가방이 좀, <laughs> 좀 비싸게 음. 주고 산아 가방들 중에서 제일 제일 잘 맸던 가방 이렇게 잘 어울려. 토트백 뜨는 게잘 어울리더라고 예쁘다. 음 예쁘다 진짜 민정이 찐, 찐템들이다 그러니까. 찐템들 결코도 많긴 한데 진짜 자주 입는 것만 음. 오늘 보여주는 거야 이것도 내가 진짜 좋아해 왜냐면 그냥 이쁘거든 나랑 좀잘 어울리는 것 같아 그러게 결코트가 예, 나의 느낌과 음. 잘 어울리지 않나 맞아. 그냥 귀엽게 입을 수도 있고 또 얘도 허리 벨트를 뭐가 많냐 이런 긴 코트는 허리선이 이렇게 좀 위에 위치해 있으면서 허리를 좀 짤록하게 넣어주면은 다리가 또 길어 보이고 그러게. 또 느낌이 달라 보인다 어, 느낌이 확 달라져 어 진짜 예쁘다 음, 이게 비율이 좀 좋아 보이고 음. 아무튼 그래 이것도 부츠에다가 롱부츠에다가 같이 신는 거 되게 좋아해 같이 입는 거이 털은 탈부착할 수 있는데, 응. 난 개인적으로 그냥 이렇게 귀엽게 붙이고 있는 걸더 응. 좋아해. 이것도 잠가주면 안 돼? 이것도? 그래. 거슬렸어? 응. 엄초 숙녀 같아. 혹시 이거, 그 뭐야? 봄, 가을 하면 트렌치 코트잖아. 그치, 그치. 얘는 또 흔하지 않은 색감과 디자인이지. 얘도 마론 에디션 거고, 응. 이게 색깔이 너무 귀여워가지고. 이제 단추 잠그기 힘들어. 그냥 할게. 흔한 느낌이 아니에요. 오 여기가 이렇게 돼 있네? 근데 또 옆에는 뚫려있어. 어 이게 또 이제.. 어머 음. 머머 섹시하지? 오 어머 머꼭 그렇게 발끝은 세워야 되는 건지 아 포인트. 포인트 포인트. 어, 플렉스하면 어. 안 돼. 플렉스하면 발 짧아도 돼. 오늘은 흔한 색 말고 우 어, 청록 트렌치 얘도 흥치 않지. 오, 오 진짜 예쁘지, 예 옆에는. 응. 예쁘지, 예쁘지. 야, 예쁘다. 옆에 진짜 예쁘다. 그러니까. 이게 진짜, 이런 디테일. 그리고 이게 사실, 청록색만 있으면은, 자칫, 어, 좀, 좀, 부담스러울 좀 부담스러울 수도, 쉽지, 있 어, 어. 근데, 네이비. 요렇게, 배색으로. 어. 그러니까. 너무 귀여워. 그리고 케이프가, 이 케이프 독특해, 예쁘지. 그, 길이를, 어. 길이 날, 어. 어머, 봐봐. 니까 그러니까. 디자이너 선생님 누구시니? 당드려라. 이런 트렌치코트는 또 스카프 음. 같이 해주면 오. 너무 예쁘지. 그냥 아무거나 해볼게. 이렇게 해갖고 그냥 대충 묶어. <laughs> 이렇게. 이렇게 입으면 되게 예쁘지? 진짜? 음. 어, 느낌이 나는... 확 다르네? 음, 트렌치코트에다가 이렇게 스카프로 포인트 주는 거 되게 좋아해. 음. 예뻐. 그러니까. 니트는 보관이 좀 까다롭잖아. 음. 걸어놓으면 옷걸이 음. 때문에 막 늘어날 어. 수도 맞아, 있고 맞아. 그래가지고 웬만하면 이제 이렇게 계서 쌓아두는 편이지 음. 근데 니트를 세탁을 어떻게 하냐고 되게 많이 물어보더라고 음. 꼭 세탁이 필요한 경우에는 세탁소에 맡기긴 하는데 음. 니트류는 웬만하면은 그냥 깨끗하게 입고 음. 세탁을 잘안 하려고 해드라이클리닝 음. 맡겨도 망하고 맞아. 세탁기 돌려도 망하고 맞아. 웬만하면 손빨래를 해야 되는데 또 얼마나 귀찮아 그게 그러니까. 그래서 웬만하면은 니트는 최대한 깨끗하게 입을 자신이 있는 날 음. 입고서 세탁을 잘안 하는 편이야 음. 결국은 세탁을 안, 안 한다. <laughs> 어, 너는 네 어떻게 하는데? <laughs> 안 해. 나도. 그치. 근데 나도 그래. 그래. 최대한 깨끗하게 입는 게 관건이야, 음, 니트 그래서 어쩔 수 없어. 니트는 게 까다로워. 나 이거 은근 어 이거. 응. 이거 최근에 산 건데, 배드블러드라는 브랜드 제품이고. 야, 이거. 이거 크롭. 이쁘지? <laughs> 응. 핏이 진짜 예뻐 요즘에는 나는 이런 크롭에다가 소매 긴게 너무 예뻐 나도. 어, 어. 알지. 어. 은근히 겨울템을 좀 이렇게. 웜한 색깔도. 그렇게 좋아해. 예쁘다. 이런 베이지 톤들. 이것도 크롭 기장이고, 소매가 길고. 가을리핏이네 어. 사고서 후회하는 것들도 좀 많이 물어봤는데, 난 사고서 웬만하면 후회를 잘안 하는 스타일인데, 오히려 싼 맛에 구매한 것들. 비싸게 주고 사는 것들은, 약간 내가 고민을 많이 하고 사잖아 음. 돈 아까우니까 맞아. 좀 신중하게 사게 되잖아 그래서 웬만하면 좀 비싸게 주고 산 것들은 마음에 드는 게 많다 음. 가격이 저렴하면은 좀 고민을 상대적으로 많이 안 하게 된단 음. 말이야 그래서 어 저렴하네 이 정도 괜찮네 하고 사가지고 나중에 안 입게 되면 그게 오히려 난더 후회가 되는 것 같아 음. 나의 발성 문제 있어 힘 <laughs> 다음은 바로 이 옷걸이인데 지금 내가 옷방이 미어 터질라 그래가지고 좀 공간 활용이 잘안 되고 있어 길이감이 긴 원피스들. 이런 건 옷장에 넣기에도 애매하고. 그렇죠. 그래서 웬만하면은 또 이렇게 딱쫙 걸어 놓지. 원피스들 중에 또 좋아하는 것들 보여줄 건데. 얘는 예뻐서 샀는데 아직 한 번도 못입었어 그러게. 이 넥라인이 너무 예뻐서 샀거든? 아무튼 이것도 언젠가는 꼭 입지 않을까. 좋아하는 거. <laughs> 우와. 나이런 되게 화려한 우와. 거 되게 좋아해. 진짜? 이거는 자딕 앤 볼테르라고. <laughs> 이 디테일이 막 하늘하늘 해가지고 약간 나 요정 같아 보이고 싶다. 그럴 때 예뻐. 내가 진짜 좋아하는 아이올리 캐시미어라는 브랜드 제품인데, 이거는 사실 단독으로 입었을 땐 조금 심심해 보일 음. 수 있어. 그렇지만, 이게 허리를 되게 예쁘게 잡아준단 말이야. 음. 그래서 라인이 되게 예뻐 보이는 원피스야. 입었을 때, 보는 것보다 입었을 때 훨씬 예뻐. 이 원피스 위에 아무 롱코트 입어도 다잘 어울려서. 이 원피스는 진짜 사고서 되게 잘 입어. 이거 내가 진짜 좋아하는 원피스. 이게 그냥 마냥 러블리한 느낌이 날 수도 있는데 이 끝단이랑 여기에 음. 이렇게 검은 배색이 들어가면서 오 예쁘면서 은근 시크하네. 되게 예뻐. 이거 내가 좋아하는 아끼는 원피스. 블라우스랑 셔츠를 여기다가 다 걸어놨어. 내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블라우스 스타일은 이런 어, 느낌? 이거 되게 저렴하게 구매했는데 진짜 잘 입어. 봄에. 나는 특히 상체 골격이 좀 왜소한 체형이라서 딱 떨어지고 딱 붙고 막 이런 거보다 약간 이렇게 셔링 디테일 잡혀있고 어깨도 조금 살려주고 가슴 쪽도 조금 살려주고 약간 이런 블라우스가 예쁘더라고. 또 이런 것도 예쁘지? 오, 예뻐 예뻐. 이거 알지? 많이 화끄러. 봤지? 나는 아까 봤는데. 어, 이거? 이거? 누가 그랬더라? 이거 보고 왜 샀냐고 그랬는데. <laughs> 나 이런 거다 소화해. 이제 여름에. 좀 놀러 갔을 어, 때 여행 어, 갔을 때좀 힙하게 그리고 밑에 이제 쇼 청팬츠 어, 이런 거에 잘 어울리고 하잖아 약간 음. 보헤미안 스타일 로 어, 음, 그런 걸 상상하면은 딱 이제 또 그림 그려진다 그렇네 <laughs> 평상복으로는 그러니까 그도좀 미친년으로 볼수도 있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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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이거 예쁘다 소매가 너무 예쁘다 소매가 여기가 어, 퍼프 소매가 진짜 음. 예뻐 여기 진짜 디테일이 잘 살아 있어. 음. 그 이거 입으면 되게 고급져 보이고. 이거는 진짜 예쁘다. 전에 Q&A 영상에서 입고 나왔었는데, 음. 이거 진짜 많이 물어봤어. 음. 미스치프에서 샀던 건데, 아직도 파는지는 모르겠는데, 자켓 원피스나 이런 거에 음. 같이 레이어드해서 입으면 되게 음, 부자 같고. 그리고 이거 그냥 단독으로 입고, 검정 슬랙스 입어도 그러니까. 되게 이쁠것 같지 않아 그러니까. 시크하고. 음. 음. 여기에는 이제 치마랑 쇼팬츠를 다 걸어놨어. 옛날에는 이렇게 짧은 치마랑, 음. 청바지 진짜 잘 입었거든? 음. 근데 나이가 들어갈수록 잘안 입게 되더라고? 약간 불편해. 응. 그 와중에서도 내가 좀잘 입는 것들 보여주자면, RG. RG 테니스. RG, RG. 아메리칸 어패럴 지금은 우리나라에서 사라져버린. 어. 우리가 미쳐 있었지. 어, 맞아. 참 우리 시대의 그 힙템. 인스타그램과 함께. 오, 어. 어. 맞아. 택을꼭 해야 된다. 어. 내가 아직도 입는다? 맞아. 응. 어, 아직도 되게 잘 입어. 그게 예쁘더라. 난 그러니까. 근데 이제 한참 테니스 유행 이제 끝나고, 응. 아, 이 다시 입을 수 있을까? 했는데 요즘에 다시 플리츠 스커트 유행이잖아. 맞아. 유행은 돌고 돌아. 요거는 지금도 그냥 흰 셔츠에다가 입어도 그러니까. 너무 예뻐. 이거 나 아직도 입어. 야, 나도 입어. 나도. 어, 이거 여름에 너무 좋아. 진짜. 맞아. 이 한참 데이트를 쳤을 맞아. 때, 이거 짝퉁이 엄청 많이 나왔다. 그러니까. 아니, 근데 이게 사이즈 그때 구하기도 힘들었어. 그럼. 스테디한 아이템인 것 같아. 진짜. 그때 솔직히 우리 학생 신분으로 좀 비싼 가격이었잖아. <laughs> 진짜. 아, 진짜 맞아. 근데 사기 잘했어. 음. 되게 오래 잘 입어. 아, 왜냐면 이게 여기 밑에가 안 껴. 어, 너무 편해. 음. 여기는 이제 뭐 니트 조끼? 잘 입는 니트 조끼나 음. 가디건. 여기다가 셔츠 입고, 음. 치마 입고, 숏 자켓 딱 걸친다? 그러면? 정말 귀여운 하이킹 그러니까. 프레피룩이 완성되지. 디자이너 음. 브랜드 가방들 이렇게 정리해놨는데, 나 웬만하면은 좀 오래 보관하기 위해서 이렇게 더스트백에다가 감아서 보관을 해. 이거 내가 되게 좋아하는 가방. 알지? 이거 어트의 폴디드백인데, 진짜 아무데나 잘 어울려. 음. 심지어 그냥 리닝에다가 이렇게 어 해도 예뻐. 음. 그냥 진짜. 얘가 진짜 리얼 휘뚜루마뚜루템. 막매도 돼. 음. 그러게. 기스 안 나. 부드럽다. 아. 응, 이것도 되게 자주 매는 가방 중에 하나인데, 깔끔한 룩 입었을 때 좀, 좋아해. 그냥 이렇게 숄더백으로도 멜수 있고, 이게 끈 조절이 돼가지고, 응. 귀엽게, 앞으로 이렇게. 아, 그내 스타일이다, 음, 내 스타일. 진 너무 귀여워 이렇게. 그거, 진짜 예쁘다. <웃음> <웃음> 퍼 자켓, 사실 그렇게 잘안 입는데, 응. 이건 진짜 예뻐. 그러니까. 이거 커렌트라는 브랜드 제품인데, 색깔이 일단 되게 예뻐. 남색이고, 응. 흔해 보이진 않지. 응. 난이 길이감이 딱 너무 마음에 들어요. 음. 너무 짧지도 않고, 음. 또 그렇다고 막 너무 길게 음. 내려오지도 않고, 딱 예쁘게, 어. 골반 라인에서 떨어지는 기장이어서 잘 어울려, 아무데나. 요거, 요거 이번에 사고서 되게 잘 입고 다녔던 거. 음, 디네데 음. 이거 이번 겨울에 되게 잘 입고 다녔고, 이거는 또, 아, 보는 눈이 있어가지고. 기장도 너무 귀엽지 않았나? 크롭인 듯 아닌 듯 앞주머니도 한, 어, 이 주머니가 너무 귀여워 그러니까. 아 이거 나 진짜 좋아하는 거야 진짜 자켓 같은 자켓보다 이런 게 나한테 더잘 어울려 음. 약간 귀여운 느낌 이거 자라 자켓 너무 좋아해 봄에 딱잘 어울리는 되게 잘 입어 라이더, 라이더 자켓 디바 스튜디오 음. 라이더 자켓 제대로 된거 사면 또몇 년씩 입지 음, 맞아. 여기가 이제 바로 원피스. 나는 원피스를 진짜 좋아해. 이렇게 저렇게. 코디할 필요가 없잖아. 맞아. 특히 여름 원피스 진짜 좋아해. 베디 원피스인데 일단 색깔이 나랑 너무 잘 어울린다고 음. 생각을 했고. 흔하지 않은 느낌? 페이즐리 패턴이랑. 뒤에가 아주 섹시해요. 그러니까. 진짜 좋아하는 거. 야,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노랑, 검정 다 샀어. 밑에가 너무 귀여운데? 프릴이? 그치? 프릴. 음. 나의 좀 인생샷을 건져줬던. 전봇대 앞에서. <laughs> 블랙업에서 되게 예전에 산 거라서 음. 아직 파는지는 잘 모르겠어. 왜 이렇게 줄어드는 것 같지? <laughs> 아, 이것도 되게 예쁜 원피스야. 이렇게 허리 잡아주는 게 너무 예뻐. 음. 허리 잡아주면서 입었을 때 되게 여리여리하고. 이거 내가 되게 좋아하는 원피스야. Not Your Rose라는 브랜드 제품인데 사이즈가 나한테 좀 커가지고 음. 나한테 맞게 수선을 좀. 했어. 이런 원피스 입을 때도 흰 양말에 음. 흰 스니커즈 매치하면은 너무 사랑스럽지 아래에는 공간이 좀 남으니까 티셔츠는 걸어서 보관하면 오히려 공간 낭비기 때문에 이렇게 개가지고 넣어놨어 자주 착용하는 주얼리 이렇게 친구한테 선물 받았던 트레이인데 여기다가 음. 이렇게 그냥 예쁘게 넣어놨어 목걸이는 또 여기다가 이렇게 조도 음. 하고 따로 보관해야 하는 조금 귀한 액세서리들이나 음. 변색 위험이 있는 실버 액세서리들 이렇게 넣어놨고 선글라스, 음. 스카프, 머플러 그런 식으로 음. 최근에 구매한 선글라스예요 거울 보고 거울 보고 있으라고? <laughs> 귀여워 아 그리고 빼먹은 게 하나 있어 모자 모자는 근데 내가 이제 도저히 이 공간에서 보관할 곳이 없는 거야 그냥 <laughs> 쑤셔 넣어놨지 뭐 패션 아이템 같은 거 그렇게 막 소중히 보관하는 편 아니거든. 음. 옷 구겨져도 별로 상관 안 하고 그런 타입이어가지고. 음, 예쁘다. 아, 야, 해요. 진짜 예쁘다. 내가 요즘에 벗기템 너무 좋아해. 이런 거죠. 음. 이렇게 써주고. <laughs> 모자가 잘 어울리네. 모자가 좀잘 어울려요. 음. 자, 그런 거. 나는 이런 거볼캡쓸 때는 앞머리 까고 쓰는 게 편하거든. 아, 나도. 나도. 이렇게. 음. 자, 마지막. 오. 이제 신발장. 페이보릿을. 보여주도록 하지. 일단 여기 나와있는 애들부터 내가 소개를 해볼게. 내가 헬스장 갈때 자주 신는 운동화들이고 자주 신기는 하는데 높아가지고 신발장에 넣기 애매한 음. 애들. 여기에 뒀어 헬스장 갈때 자주 신는 운동화가 뭐냐면 음. 요거야. 나이키. 진짜 가볍고 편해. 레깅스 입고서 그 위에다가 까만 양말 신고 딱 이렇게 신기 좋아. 진짜 이거 신고 오래 걸어도 하나도 안 힘들어. 운동용으로 되게 음. 좋아하는 운동하고, 먹부리는 용으로 말고, 음. 진짜 운동용으로 신을 때, 이런 니트 소재 음. 좋아해. 그냥 양말 신듯이 막 신고 벗고 음, 하기가 음. 너무 좋아서, 컴버스나 그렇게 즐겨 신는 편 아니었는데, 음. 그냥 하나 사고 싶어서 제일 무난한 거 이거 샀어. 정말 기본템. 음. 그리고 약간 이 하이 감성도 되게 좋은 것 같아. 그리고 얘도 아크네 스튜디오. 저건데, 약간, 어글리 슈즈 느낌으로 나왔고, 운동화를 신고 싶긴 한데, 키를 포기할 수 없을 때. 잘 신고 있어, 얘도. 이것도 은근히 되게, 여기저기 잘 어울리더라고. 근데, 치마 입었을 때보다는 바지에 훨씬 잘 어울려. 음. 되게 높고 좋아. 구두도 진짜 많이 물어봤거든? 난 진짜 구두를 잘안 신어. 그냥 거의 안 신어. 여기 위에 구두가 있긴 해. 근데, 두번 이상 신은 게 없어. <laughs> 진짜 구두로 안 신어. 나는 구두 스타일은 아닌 것 같아. 친구에게 추천 받아서 산이 커먼 프로젝트 스니커즈인데 어, 아무래도 가격대가 조금 있는 편이다 보니까 살때 약간 망설여질 수는 있는데 진짜 얘도 오래 신을 것 같아. 너무 너무 기본템이고 진짜 아무데나 잘 어울려. 원피스, 치마, 바지, 뭐 슬랙스, 음. 약간 포멀한 스타일에도 예쁘고. 사랑스럽고 그런 스타일에도 너무 예쁘고 얘도 내 영상에서 진짜 많이 등장했던 스니커즈 진짜 기본템 에어포스 아 운동화 기본템 사고 싶은데 뭐 사지? 망설이는 친구들한테 이거 진짜 추천하고 싶어 그냥 아무데나 잘 어울리니까 키높이 효과도 있잖아 굽비 음. 약간 있으니까 닥터마틴 아, 너가 가지고 있는 것들을 다 소개해줬으면 좋겠어 근데 로퍼를 잘안 신어 로퍼도 근데 이거는 또 귀여워 이것도 닥터마틴 건데 음 닥터마틴 되게 좋은 게 밑창이 잘안달아가지고 음, 진짜 몇년 동안 신을 수 있어서 맞아. 좋은 거 같아 여름 신발은 소개할 만한 게뭐 이거? 음. 예루살렘. 예루살렘. 얘도, 얘는 선물 받았던 슬리퍼. 여름에, 여름 되면 되게 잘 신고 다녀. 아무데나 잘 어울리기 때문에. 자라에서 샀던 건데, 음. 얘도 엄청 시원해 보이고. 예쁘다. 이게 여기가 투명이라서, 투명이고 이게 또 살색이잖아. 음. 이런 건또 다리 길어 보 워커랑 부츠 마니아인데, 뭐야, 일단 닥터마틴은, 들었네 <laughs> 제일 기본 8월짜리. 나 중학교 때 샀던 거 봐. <laughs> 아직도 있어. 이건 또 너무 스테디셀러니까. 비슷한 8월인데, 또 굽이 훨씬 높은. 음. 제이든. 음. 지퍼가 있어서 음? 신고벗기 편하고. 중요하지. 예쁘더라. 아 어, 예뻐요. 진짜 다 까만 거 밖에 없어. 닥터마틴. 예쁘다. <laughs> 얘도, 음. 얘는 제일 최근에 구매한 닥터마틴이고, 이거 살까 말까 고민 되게 많이 했거든. 음. 왜냐면 나 부츠 되게 비슷한 거 되게 음. 많잖아. 음. 또 이것만의 감성이 있단 말이야. 그럼. 주로 어디에 신어? <laughs> 주로 짧은 원피스에도 음. 예쁘고, 스키니 위에다가 딱 신어도, 음. 정말, 뽀쇠 폭발. 그리고 이거 진짜 편해. 아, 제대로? 나 닥터마틴 산거 중에 이게 제일 편 <laughs> 가죽도 되게 부드럽고 생각보다 너무 편해서 얘도 되게 잘 신고 있어 그리고 이것도 되게 되게 좋아하는 건데 <laughs> 음. 이거 커먼니크에서 봤던 거거든 이런 부츠를 신으면 조금 비율이 딱 맞아 보여 음. 지금 볼륨감이 있는 옷이잖아 음. 딱 붙는 핏이라고 해야 되나? 딱 맞는 신발이나 그냥, 그냥 구두 이런 걸 신으면 되게 비율이 안 맞아 보여 발이 너무 작아 보이고 오히려 다리 짧아 보인단 말이야 음. 그래서 이렇게 왕발처럼 보이는 거 있지? 맞아. 이런 음. 거 신으면 비율이 되게 예뻐 보여요. 난 대체로 이렇게 닥터마틴 음. 방금 보여준 이거나 커머언니에서 샀던 이런 것처럼 앞코 둥근 거 좋아해. 음. 스타일란다에서 음. 샀던 건데 이 부츠도 되게 음. 귀여워. 무스탕이랑 같이 신으면. 아, 예쁘다 음. 음. 라인이 딱 섹시한 느낌이 있어. 예쁜데? 아, 뭔가 말을 많이 하긴 했는데 생각보다 뭔가 되게 없었던 것 같아. 엄청 뭔가 많았어. 엄청 많았어? 어. 오늘의 옷방 그리고 신발장 페이보릿은? <laughs> 야! 아 이제 저녁 먹자.